안녕하세요. Chaebro TV입니다. 네, 오늘도 동화 구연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정재헌 성우랑 그 정영웅 성우랑 그 남도형 성우스러운 연기를 그 맛볼 수 있을 겁니다. 할아버지 연기도 좀 맛볼 만합니다. 자, 다 같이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제멋대로인 당나귀. 한 유저가 당나귀와 노새의 짐을 싣고 장사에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나귀가 말을 잘 듣지 않아 힘겹게 씨름을 해야 했지요. 아, 제발 말 좀 듣거라, 이 녀석아! 힝! 내 살다 살다 이렇게 말 안 듣고 고집 세고 제멋대로인 놈은 처음이야. 오른쪽으로 가자고 하면 왼쪽으로 가고 어찌나 제멋대로인지 나도 이제 지쳤어. 다음 장날에 팔아버리는가 해야지 이거. 옆에 있던 노새가 당나귀에게 물었습니다. 당나귀님, 도대체 왜 그렇게 주인 할아버지 말 안 들으시는 거예요? 주인 할아버지가 당신께 쓴 욕을 하지도 않으시잖아요. 그러자 당나귀가 이렇게 말했어요. 흥, 내가 밤낮 없이 나를 부려먹게 하는 주인의 말을 왜 들어야 한다는 거야? 앞으로 주인이 시킨 것엔 반대로만 하겠어. 노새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휴, 당신 그러다 진짜 큰일 나요. 셋은 어느 협곡 근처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지 당나귀가 발을 잘못 디뎌 미끄러진 바람에 낭떠러지에 매달리게 되고 말았어요. 예! 유저는 깜짝 놀라 당나귀의 꼬리를 잡아당겨 끌어올려 있었어요. 빨리 올라와라, 어서! 하지만 당나귀는 습관적으로 주인의 말과 반대로 행동했어요. 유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야, 엄마, 넌 도대체 어떻게 된 녀석이냐? 지금 네 목숨이 달려있단 말이야! 노새도 안타까워하며 당나귀를 설득했습니다. 당나귀님, 지금 당신 목숨도 풍전등화인데 쓸데없이 이러면 어떡합니까? 당신 목숨도 풍전등화인데 이러시면 주인님도 당신도 죽고 말아요. 네, 아래는 깊은 협곡이기 때문에 만일 당나귀가 발을 헛디디면 그 아래로 떨어져 죽고 맙니다. 하지만 당나귀는 고집을 꺾지 않았지요. 흥, 난 그런 어려운 말은 몰라. 그냥 주인이 시킨 대로 하기 싫다고. 그런 사이 유저는 팔에 힘이 빠지고 말았습니다. 어, 그래, 좋을 대로 하렴. 네가 그렇게 마음이 비뚤어지고 제멋대로 구는 녀석인 줄 몰랐다. 지금 네가 죽는 건 다 그 너의 어리석은 고집 때문인 줄 알아. 나는 이런 곳에서 죽고 싶지 않아. 유저는 그렇게 말하고 당나귀의 꼬리를 놓아버렸습니다. 예! 제멋대로 군 당나귀는 대굴대굴 굴러서 낭떠러지 아래로 떨어져 죽고 말았답니다.